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오래간만에 중고 톱을 하나 올리는데요. 그동안은 제가 중고 매물이 많이 없어서 상품화를 시킬 수 있는 제품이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올렸는데요. 제가 이제 상품화를 시킬 수 있는 제품들을 상당히 많이 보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앞으로는 자주 중고품, 뭐 건설 기계가 됐던, 뭐 전동 공구가 됐건, 엔진톱이 됐건, 다양하게 많이 보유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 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제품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스틸 MS260입니다. 그렇게 많이 사용감은 없어요. 거의 뭐 상당히 보존 상태가 굉장히 좋은 톱입니다. 제가 수리하면서도 크게 뭐 별로 신경 쓸 부분이 없었습니다. 다이아프램을 교환을 하고 조금 어느 정도 세척을 하고 했는데 아주 엔진 상태도 좋고 뭐 제품 자체가 지금 상당히 뭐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제품입니다. 자, 먼저 뭐 그래도 시동이 제일 중요하겠죠. 뭐 시동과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시동은 일반 시동이 잘 되고요. 오일도 잘 품어져 나오고 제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점검을 마쳤습니다. 자, 이 톱이 상당히 MS260이거든요. 가정용에서도 조금 나무를 자르기가 좋고 상판하시는 분들까지도 그렇게 크게 무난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톱이죠. 보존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고 사용감이 별로 없는 이 엔진톱 중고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뭐 제가 중고로 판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라도 제가 100% 다 AS를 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시동을 한번 더 해볼까요? 자, 이 톱 아래 링크 걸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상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